부러뜨려서 바다에 빠뜨렸다. 부러뜨리고 이제 한 10cm만 남은 거야. 그것만 이제 가지고 와갖고 택배로 보내는 거야. 그것도 그냥 봉투에다 담아서 보내요. 그걸 보내면서 무상 AS를 해달라고 하는데 그거는 AS가 안 됩니다. 제발 좀 부탁합니다. 그거는 AS가 안 돼요. 무상 수리를 AS를 해줄 수 있는 걸 줘야 내가 AS를 해줄 거 아니에요. 수리를 할 수 없는 상태로 가져왔잖아. 그건 수리를 못 해요. 수리를 할 거를 줘야지. 자동차 바퀴 하나만 가지고 와갖고 차 수리해달라고 그러면 차 만들어줍니까? 안 돼요. 그런 거는. 다이와도 안 되고 다 안 돼. JS 컴퍼니 뭐 이런 거 다 안 돼. NS도 안 되고 원래 다 안 되는 거야. 근데 가끔 그런 말 하는 분이 계세요. 다이와는 다 해주는데 시마노도 다 해주는데 왜 너는 안 해주냐. 첫째, 일단 공식적으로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다이와 시마노에서 안 해줍니다. 근데 해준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건 뭐냐, 너무 찡찡대고 하니까 해주는 거야. AS 담당자, CS 담당자의 재량으로 그냥 해준 것 뿐이에요. 너무 지랄을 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 그런 데서는 다 해주는데 너는 왜 안 해주냐? 그러면 너는 거기 로드도 부러뜨리고 우리 로드도 부러뜨렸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너는 로드마다 다 부러뜨린다는 거잖아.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너 낚시 잘못하고 있는 거야. 너는 낚시를 그렇게 하면 안 돼. 뭔 말인지 아시겠죠?
큐큐.
먼저 번에 어떤 분이 쿄식당에 AS를 받으러 오겠다고 가지고 오셨어요. 로드 케이스를 열었는데 거기에 낚싯대가 4개가 들어있었는데 3개가 부러져 있더라고. 와, 낚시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제대로 배워서 해야지. 낚시를 뭐 그냥 낚싯대만 사서 담그면 되는 게 아니에요. 낚시를 제대로 배워서 해야지. 아우 진짜 정말 진상이 너무 많아. 진짜 스트레스를 너무 받습니다. 진상 때문에. 한 번은 찾아와갖고 자기가 여기까지 왔는데 쿄하우스까지 찾아왔는데 이걸 안 되냐고 막 너무 진상을. 수리를 할 걸 줘야 수리를 하지. 그래 놓고 나서 내 탓을 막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을 하지 왜 오라고 했냐고. 내가 그게 없는 줄 알았나. 그리고 보증서에 다 써 있습니다. 해당 파츠를 다 가지고 와야 된다고. 해당 파츠를 다 반납하셔야지 분실이나 뭐 침수로 인한 뭐 이런 거는 안 된다고 보증서에 다 써 있어요. 그리고 버트대는 안 된다고 애초에 무상수리 대상이 아니라고 써 있어요. 그런데도 버트대 왜 안 되냐고. 버트대는요, 낚시를 하다 부러질 수가 없는 구조예요. 저희가 버트대 부러뜨리는 때를 얼마나 많이 했냐면 진짜 상상도 못할 겁니다. 그런데 그걸 부러뜨리려면 절대 물고기로는 부러뜨릴 수가 없어요. 최소한 50kg 이상의 사람이 밀어야 돼. 그래서 부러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경우 없다고 생각하세요? 정말로? 내가 낚싯대 나는 진짜 낚시 시즌에는 엄청 많이 보는데 주차장에서도 낚싯대 차에 기대놨다가 땅에 딱 엎어져 갖고 데미지 먹이는 분들 나 수도 없이 많이 보는데, 그거부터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관리를. 여러분들이 배 출항할 때 고인물인 척 하면서 그냥 후다닥 선실 들어가서 자리 잡고 자는 분들 있죠. 그분들 자는 동안 초보분들이 <laughs> 지나가면서 덜컹 하면은 어이구 하면서 낚싯대 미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부러져 있어. 어휴 씨. 그러고 모른 척하고 들어가 있으면, 그러면 낚싯대 딱 낚시하려고 딱 꺼내봤더니 부러져 있는 거야. 그거를 뭐 첫 수에 부러졌다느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쭈꾸미 한 마리 잡았는데 어떻게 버트대가 부러집니까? 상식적으로 버트대 두께가 얼만데요. 그래서 나는 내가 쓰던 버트대를 그냥 바꿔준 적도 많아요. 그래서 저 낚시할 때 보면, 쭈꾸미 같은 거 할 때 보면 저 버트대 릴시트만 있는 거 갖고 하는 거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거 다 <laughs> 그분들하고 바꾼 거예요. 아무튼 억까, 까를 위한 까, 요런 분들이 되게 많다는 게, 그런 게 좀 스트레스긴 하죠. 그래서 지금처럼 시즌이 끝나면 마음이 엄청 편하죠. 전화가 안 오니까, 그런 분들이 없으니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 편할 때 보통 공동구매도 하고 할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시즌 때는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여러분들이 갑인 건 알겠는데 멋있는 갑이 돼야지. 갑이면 좀 갑다운 멋있음이 있어야 돼요. 멋없는 갑이 되지 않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운전하면서 <laughs> 남는 시간에 카메라를 켜봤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